네, 반갑습니다. 주식보스 주보스입니다. 지금 KS인더스트리 7% 넘는 하락 나와주면서 1122원에 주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형광색에 이 121일평 한번 뚫어주고 내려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지금 어떠한 움직임을 보여주게 될지, 그리고 주주 여러분들 내가 여기에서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될지 분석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대응하시는 거에 따라서 수익률이 극명하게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KS인더스트리 앞으로 어떻게 움직임 만들어질지 좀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꼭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락의 움직임 나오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전환사채권 발행을 결정해 줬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KS인더스트리 전환사채 발행 결정 및 조건 변경 공시가 나와 있습니다. 자, KS인더스트리가 18회차 전환사채 발행을 결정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규모가 101억 원이고요. 이자율이 각각 2%입니다. 만기일은 2031년 2월 10일이고요. 전환가액은 1138원, 그리고 발행 주식수가 887만 주입니다. 그리고 발행 대상자는 더 심스 리미티드라는 회사인데, 이번 자금이 운영자금 확보에 쓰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전환사채 발행이 긍정적일지 부정적일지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 전환사채 발행이 현금 유동성 강화 측면에서는 긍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KS인더스트리 최근에 매출액을 보시게 되면 247억 원, 그리고 영업손실이 7억 원이고요. 순손실도 51억 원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자가 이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KS인더스트리 운영자금 확보의 필요성이 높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주의하실 점이 있죠. 바로 주식 전환 시의 지분 희석 가능성입니다. 자, 최대 887만 주가 새로 발행이 될 수가 있는데, 이게 지금 유통주식수 대비해서 적지 않은 규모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1122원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 시장이 단기적으로 유동성을 좀 받아주고 있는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환사채 납입 완료 전까지 투자 유치 기대감으로 2100원대와 1300원 사이에서 등락이 좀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적자 개선 여부와 함께 선박크레인 수주 흐름에 따라서 방향이 갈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환사채 발행이 단기 유동성 확보에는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향후에 전환 시에 지분 희석 부담을 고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본업이 회복될 시에 주가 레벨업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시켜줄 수가 있을 것이고, 반대로 적자가 지속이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크게 내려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이러한 점들을 확인하시면서 매매를 해주셔야지 하락에 털리시지 않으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좀 털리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매매하시면 안 되고요. 제가 대응 전략과 함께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좀 준비했으니까 요거 다 받아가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이미지를 가지고 왔는데 지금 코스피 4800 시대 아니죠. 5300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1000포인트를 시원하게 올려주고 있는데 우리 정부에서 3000까지 만들겠다라고 했었죠. 그런데 이 좋은 상승에 이 벼락 꺼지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이 국내 주식시장은 호황이라고 하는데 나만 수익을 못 내고 주변에서는 수익 났다고 이렇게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배가 아파 죽겠다라고 하시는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타면 물릴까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시는 분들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분들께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우리 공식 분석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저한테 이렇게 칭찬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다 남겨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1월달 같은 경우는 좋은 수익으로 우리가 나온 모습 볼 수가 있죠. 자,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는데 이 수익 중에서도 마이너스 난 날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마이너스를 메꿀 만한 좋은 상승의 수익을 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은 크게 크게 손실은 작게 만들어 가시면서 여러분들 계좌를 우상향 시켜 주셔야 되는데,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일도 하시고 공부도 하시고 그리고 자녀분들 케어하셔야 되기 때문에 차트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뉴스나 시황 같은 거 잘 챙기지 못하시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공식 분석방에서 대응 전략과 함께 실시간으로 이러한 뉴스와 시황 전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참여하시는 거 100% 무료이니까 이 뉴스 시황 같은 거 참고만 하셔도 여러분들 매매에 크게 도움이 좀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공부 자료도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말 기본적인 차트 패턴인데 쌍고점의 하락의 패턴, 그리고 쌍저점의 상승의 패턴, 요런 거 모르고 매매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공부할 수 있는 자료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께 제공도 해드리고 차트에 대입을 해서 어떻게 움직이겠다까지 말씀을 좀 드리니까 이러한 차트 패턴들이 바로 우리 사람의 심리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개미 여러분들이 주가가 상승할 때 요런 데서는 못하고요. 더 상승하겠지, 더 상승하겠지 라고 하는 심리 때문에 이러한 위쪽에서 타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개미들의 심리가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 주식시장에서 찾을 것은 무엇이냐면 저점을 형성하고 W 패턴을 찾는 차트, 그리고 이 하락 추세 지속을 해 주었다가 이 하락의 세기가 점차 약해지면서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차트 패턴들을 찾아주시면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지 하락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공부하시고 꼭 잘 찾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캔들 패턴도 공부를 해 놓으시고 이 캔들이 어떤 식으로 상승할 수 있겠다, 하락할 수 있겠다까지 제가 제공을 좀 해 드릴 테니까 우리 공식 분석방에서 요거까지 좀 제공을 해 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쌓아가시라고 제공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공식 분석방에 들어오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준비한 투자 리포트까지 다 챙겨 드립니다. 자, 지금 2026년에 이 방산 테마가 다시 한 번 더 주목을 받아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러한 투자 리포트 제공해 드리고요. 지금 방산시장이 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느냐, 전례 없는 성장세에 진입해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불안정한 국제 정세가 방산산업의 구조적인 성장을 견인하고 있다라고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유럽 국가들의 재무장이 가속화가 되고 있고요. 중동과 북아프리카 지역의 군 현대화 수요가 급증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 등 아시아 국가들의 국방 예산 증액이 되고 있고요. 글로벌 방산 시장이 2026년 이후에도 지속적인 성장 기조가 유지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지금 트럼프가 이 전쟁 리스크를 지속적으로 좀 보여주고 있죠. 최근에 베네수엘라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란에도 그렇고요. 이란이 핵 포기 못한다고 계속 뉴스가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K방산 수출이 다시 한 번 더 주목을 받으면서 작년에만 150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그러면서 3년 만에 최고 실적을 회복하면서 글로벌 입지를 강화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리포트 보시면 한 방에 이해가 되시고 투자에 참고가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리스크 참고해 주시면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수익률 조금이나마 더 챙겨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방산 종목 투자 포트폴리오 추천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 비중, 핵심 투자 포인트, 리스크까지 전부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니까 이 종목 이름은 다 막아놨는데 우리 분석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께는 전부 다 오픈하면서 이렇게 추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추천드리는 추천 종목으로 좋은 수익 쌓아 나가시면서 제가 드리는 리포트로 공부도 하시고 투자에 참고해 주시면 여러분들 우리 국내 주식으로 계속된 수익 쌓아 나가시면서 주식 투자가 재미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만 보시면 재미가 없겠죠. 스트레스만 받습니다. 하지만 수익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이러한 공부한 것들이 잘 맞아 떨어지면서 수익 난다라고 한다면 꾸준히 이 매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매매 좀 계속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제 채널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서 여러분들 손실로 지금까지 주식 투자해 오셨다면 이제부터는 수익으로 좀 쌓아 나가실 수 있도록 빠른 대응을 좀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 들어오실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이렇게 바로 참여가 가능하시니까 꼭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도움 꼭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